Yo, what up, 반갑습니다. 비비비비 비트 갱스터입니다. 자, 현재 시간 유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사 분입니다. 비트코인 이천칠백오십팔만 원. 네, 비트코인이 일봉 기준으로 자, 어제도 양봉이 나와주면서 저점부터 고점까지 자, 오 퍼센트가량 상승분을 보여주는 일봉이 나와주면서 자, 알트코인들이 오늘도 단기적인 불장을 보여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빠르게 비트코인 중요한 자리들, 우리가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자리, 혹은 우리가 조금 조심해봐야 될 자리들 정리드리고 알트코인 분석까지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 주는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자, 지금 저점 라인, 원화 기준으로 정확하게 자, 이천육백구십사만 원을 우리가 바닥이라고 예측은 해볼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의 이 한 가지 움직임을 보고 우리가 바닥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으니까 지금 나와준 이천육백구십사만 원을 기준으로 잡되, 자, 지금은 우리가 추세가 좋은 알트코인들로 눈을 돌려보자, 좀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그 중에서도 웹 삼 점 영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된다, 좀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어제 영상 댓글에 자, 고라니님께서 스토리지 진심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 주셨는데 스토리지 어제 바로 오십 퍼센트 급등 나와주었죠. 자, 수익 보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사실 저는 매매에 대한 기준점만 잡아드린 거고 실제 매매는 자, 고라니님이 잘 하신 거죠. 말이 나온 김에 스토리지 좀 더 살펴보면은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패턴으로 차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자, 반등이 계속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자리에서도 한 번 더 반등 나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우리가 잡을 수 없다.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준점은 자, 지금 이 캔들 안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매매 관점에서는 이 캔들의 절반 자리, 그리고 이 캔들의 절반 자리를 깼을 때는 자, 시가 자리까지도 봐야 된다. 그리고 매수는 첫 양봉에서 진입하고 추세에 대한 흐름은 자, 검정색 이십일 이평선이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어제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이 자리는 우리가 충분히 놓칠 수 있다. 이런 자리는 사실상 보유자들의 영역이지 신규 진입하는 데 근거는 많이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수익을 봤어야 되겠죠. 자, 제가 영상에서 항상 여, 여러분들께 언급드리는 자, 그런 자리지만 이 패턴이 비트코인에서 정말 많이 나와주는 패턴입니다. 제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브를 보더라도 자, 그 유튜버가 어떤 특정한 종목을 진입을 했을 때 그 종목을 무작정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자, 그 사람이 이 종목을 왜 진입했을까, 그 종목의 진입 근거를 참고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자, 이 시장에 백 퍼센트 정답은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종목 진입 근거도 정말 다양할 겁니다. 이런 수많은 관점들 중에서 나한테 맞는 매매법을 찾고 그 매매를 실제 내 매매에 적용시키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무조건 이 종목이 좋다라는 말씀보다는 자, 우리가 매수 매도를 잡아볼 수 있는 그런 기준점을 잘 알려드리는 거고, 자, 이런 매매법 그리고 매매 기준 좀 참고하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불반등 조심해라, 아, 저는 한 대포 좀 쉬어가겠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두 종목을 제외하고는 전량 매도로 대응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랑 디센트럴랜드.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어제 제가 매수 매도 기준 잡아드렸죠. 저는 육십일 이평선, 자, 일봉 기준으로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자, 큰 수익은 기대해 볼 수 있는 코인이다 말씀드렸었고, 계속해서 홀딩 대응한다는 말씀 드렸었죠. 베이직 어텐션이랑 디센트럴랜드, 저는 좀 더 큰 상승 보고 있지만 아무래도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과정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자 지금 대략 삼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실 텐데 조금씩 익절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시황 살펴보면서 매수 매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자리들 한번 같이 살펴봐야겠죠. 자, 비트코인 불반등이라고 어제 말씀을 드리고 한 템포 쉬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channeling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가 진짜 매수를 담아볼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자 이런 자리가 될 거다. 과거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자 우리가 매수 매도를 가져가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제가 어제 이 상단 라인을 돌파해 줬을 때는 자 이 라인은 정말 좋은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이 라인을 우리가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 라인을 다시 들어왔을 때는 이때는 무조건 자 이때는 무조건 리스크 관리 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자, 과거 패턴에서는 자 이때 비트코인에서도 일봉 기준으로 이때 나와줬던 이 자리다. 사실상 저도 어제 자 자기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봤던 캔들이 자 이 자리였는데 저도 여기서 어제 자 라이징 웨지 패턴이 좀 보여지면서 자 하락하는 패턴, 실질적으로 저도 여기서 이런 식의 하락이랑 여기서의 이런 반등 구간을 좀 보고 있어서 사실 이 자리에서 어제 종목을 진입하진 않았고 오늘 아침에도 좀 억지로 올리는 듯한 그림이 보여서 추가적으로 종목을 진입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도 비트코인 매매 기준점은 잡아드려야겠죠. 자, 제가 어제도 영상에서 자 channeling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 채널 상단을 돌파했을 때는 하나의 또 다른 채널이 완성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삼십 분 봉으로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지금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는 하나의 또 매매 기준점은 잡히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단기적인 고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바닥 라인을 기준으로 잡고 자 고점이 나오는 걸 보면서 자 channeling을 좀 수정하면서 차트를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자리는 자 이 채널의 하단부의 이탈 여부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어제 영상에서 정말 쉬운 매매법 다뤄드렸으니까 꼭 내용 참고하셔서 시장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자리는 자 이십일 점 오 케이. 자 급락 이후에 유월 달부터 계속해서 상단에서 저항을 받아줬던 자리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자 여기서 정말 바닥이 나왔고 우리가 일억 혹은 이억까지도 갈 수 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다 볼 수 있는 자 이런 추세의 상단 라인, 자 우선 이런 데부터 뚫고 고민을 하자라는 겁니다. 반대로 여기를 자 뚫지 못하고 저항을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 추세의 하단 라인까지도 보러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자 이런 예측보다는 자 이런 예측적인 수치보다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자리들을 최대한 많이 참고해서 시장에 대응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트코인도 살짝 살펴보면은 제가 이번 주의 전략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주봉이 양봉인 애들을 봐라. 이번 주에 상승분이 크게 나와준 코인들이 자 저번 주에 양봉으로 자 상승으로 턴을 한 애들이 상승분이 계속해서 이번 주에 많이 나와줬었죠. 자, 지금 알트코인들이 하나둘씩 이번 주에 주봉이 양봉으로 상승으로 턴을 한 이런 코인들이 많이 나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다음 주의 전략은 딱 하나입니다. 이번 주에 주봉이 양봉으로 턴을 한 애들을 집중을 해라.
아직은 주봉이 진행 중이긴 봉이기 때문에 자, 이번 주 일요일까지 어떻게 마감되는지를 좀 보면서 종목 진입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혹시라도 반대로 아직도 주봉이 이렇게 음봉으로 꺾이고 있는 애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상승으로 가기 위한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좀 이렇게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짧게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비트 갱스터였고요. 혹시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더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